오늘은 그 유튜브를 찍어볼 건데요. 이십일 시즌 사, 오 주차입니다. 자, 게임 이벤트를 누르고 확인 너 누르면 이렇게 뜨는데 처리 나옵니다. 그래서는 다음에 백, 다음에는 놀다 해서 다음 게임으로 가보겠습니다. 어, 덤베라? 아, 안 들어갔습니다. 아쉽게도. 어, 무료 경기. 아, 안 들어갔네요. 괜찮아요. 아, 이, 여러분 잠시만요. 여러분 지금 엄마랑 시-, 지우가 소리를 켜가지고요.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 어, 저희는 할머니 집에 왔어요. 방학이 된 이후로. 여름방학 여러분은 잘 지내고 계시, 계시, 계신가요?
이게 로블록스 됐나? 로블록스 안 들어가?
잘 지내시는가요?
오빠 안 들어가?
자, 여러분 조용히 하라고.
로블록스 안 해?
에이, 안 들어가서요. 이, 이건 좀 너무 심한데요. 자, 아, 이건 좀 너무한 거 아닌가요? 으, 이게 뭐야? 이 패배. 이건데, 그, 이, 요거는 나갔다 바로 들어오면 되고요. 다시 게임. 킥오프. 아, 이게 뭐야. 여기서 두 번이라도 승리하면 되니까 해보죠. 어, 밀어들기 슈팅 골이 뛰어난 이 골을 넣었습니다. 패스 뒤로 하고 제낍니다. 패스를 주고 주고 뒤로 빼서 주고, 오, 가레스 베일, 가레스 베일, 가레스 베일, 아, 어, 달립니다. 가레스 베일, 아, 안 들어갔습니다. 어, 여기서 한 번만 더 이기면 그래도 우승입니다.
아하, 안 들어갔네요. 이 무승부. 그래도 한 골 넣었네요. 하하. 다시 다른 다시 게임. 일 위? 너무 어려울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킥오프, 자, 코너킥 패스. 아, 어, 아, 무료. 자, 다시 킥오프. 다시 킥오프. 슈팅. 와우, 헤더골. 헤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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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더. 잠시만요, 여러분. 지우가 와서 지우야 인사해줘. 인사해줘. 인사해줘.
안녕하세요.
지우는 지금 졸려가지고 그러는 거예요. 막아볼게요, 페널. 아하. 이걸 한번 해볼게요. 어, 야구게임. 이런 게 왜 나오는 거죠, 도대체. 여러분, 광고 끝나고 봐요. 여러분, 광고가 안 끝나네요. 그냥 이거 하시죠. 아, 나갔다 들어갈게요. 들어가면, 오케이, 가맞았습니다. 오케이, 막았습니다. 예. 어? 안 돼. 으. 어, 파울! 헐리우드! 하하, 페널을 얻어냈습니다. 이번에는 여기로. 아! 아, 이게 안 들어가네요. 이, 이, 그래도 무승부는 했으니까 그래도 만족입니다. 자, 여러분, 잠시만요. 여러분, 방금 아빠가 왔어서 그냥 부탁드릴게요. 자, 두 개를 얻었고. 네이마르, 음바페, 레반도프스키, 루카 모드리치, 라임 스털링, this about this. 이렇게 가고요. 나갑니다. 나가고 다음 게임. 음, 킥오프. 오, 제가 일 위네요. 구석에 밀어 꽂아버리겠습니다. 와. 다시 이번엔 여기로 꽂아버리겠습니다. 예! 골 넣었습니다, 여러분. 뛰어난. 예.
패스. 자, 음바페 선수 패스 주고, 아, 아쉽습니다. 어, 이게 아직 남았네요. 패스 주고 음바페한테, 음바페 뒤로 갑니다. 뒤로 가서 살짝 패스 주고 갑니다. 치고 나갑니다. 치고 나갑니다. 치고 나갑니다. 패스 주고, 아, 막혔습니다. 아, 어, 무료 대감기를 해볼게요. 이거를 이게 무언가요? 이게 뭔 게임이죠? 너무 시끄럽네요. 소리 좀 줄게요. 뭐지? 와. 하지만 이건 못하겠습니다. 어? 이거를 한번 끌어볼게요. 설치. 이거랑 계속 삭제. 오케이. 어, 아니에요. 여러분 그냥, 서, 그냥 설치하지 않을게요. 자, 다시 패스 주고 달립니다. 달려, 달려. 아, 안 들어갔네요. 아, 아까워요. 그래도 무승부로 또 합시다. 오, 패스 주고 슈팅. 아, 또 안 들어갔어요. 왜 이러죠? 아, 왜 이러는 걸까요? 이, 힝. 아, 다시 십육 위로 내려갔네요. 근데 일 위에서 십육 위는 좀 너무한 거 아닌가요? 여기로 밀어 때려야지. 예이! 골 넣었습니다. 와, 와, 예. 어, 어. 뛰어, 더, 안 돼! 안 돼! 안 돼! 오, 무료입니다. 나이스.
와, 이게 안 들어가요. 아, 아깝습니다. 이 괜찮아요. 이거보다 더 멋진 골을 만들면 되니까요. 길게 패스. 와, 너무 길었습니다. 오, 패스 주고 알람 고습니다. 여기로 저기로 그냥 밀어드릴게요. 바이. 슛. 아, 아, 이게 안 들어가요. 아, 이게 안 들어가네요. 어. 흠. 그럼 여러분이 코너킥만 하고 오늘 영상 끝낼게요. 코너킥! 코너킥! 골! 슛! 아, 이거 마지막으로 안 들어가는 게 아닌데. 이거 일단 할게요. 이걸로. 이거 뭐죠? 아, 우유 게임인가요? 아, 헉, 너무 무서운 게임입니다. X. 자, 이건 그래도 골을 넣어야겠죠. 마지막 코너킥이니까. 자, 갑니다. 코너킥. 중간 슈팅. 꽉. 아유, 아유, 여러분, 아쉽게도 골을 못 넣었는데, 여러분, 오늘 영상 종료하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바이.